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9월 제 첫 번째 날 목요일 서부교회 매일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눠드린 유인물 제35호 3쪽에 있는 호세아 1번에서 5번까지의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호세아 1번 문제입니다. 호세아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무엇입니까? 1번 유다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활동했다. 2번 당시 이스라엘의 왕은 요아스였다. 3번 호세아가 받은 첫 번째 말씀은 결혼하라는 것이었다. 4번 호세아의 아버지 이름은 브에리이다. 호세아 1장 1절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우리 호세아 1장 1절에서 우리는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호세아는 어느 시대 때 활동했습니까? 우선 남유다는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가 연달아 왕이 된 시대에 활동했다라는 것이고요. 북이스라엘에서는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시대에 활동했다라는 것입니다. 요아스 때가 아니라 바로 여로보암 때 활동했다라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나온 여로보암을 북이스라엘을 세운 여로보암과 우리가 구별하기 위해서 지금 호세아 당시의 여로보암을 여로보암 2세라고 부릅니다. 학자들은요. 그리고 맨 처음 솔로몬 이후 르호보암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렇게 쪼개지지 않습니까? 그때 북이스라엘을 만든 여로보암을 여로보암 1세라고 각각 구별지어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호세아는 브에리의 아들이죠. 호세아 아버지가 브에리입니다. 또한 호세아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맨 처음 하신 명령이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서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결혼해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호세아 1번 문제 정답은요, 2번이 되겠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왕은 요아스가 아니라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2세였습니다. 호세아 2번에서 4번까지 문제입니다. 다음은 호세아의 자녀들 이름입니다. 이름과 뜻이 같은 것끼리 서로 선으로 연결해 주십시오. 호세아 1장 3에서 9절을 읽은 후 우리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왼쪽 편은요, 이스르엘, 로루하마, 로암미 세 명의 이름이 적혀져 있고, 오른쪽은 내 백성이 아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 자, 3번 저주받은 이름이란 설명이 붙여져 있습니다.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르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7절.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래서요, 2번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저주받은 이름이란 뜻이고요. 로루하마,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 자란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뜻이었습니다. 5번 문제, 호세아 2장 11절에서 하나님이 폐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닌 건 다음 중 무엇입니까? 1번 모든 희락과 절기, 2번 월삭과 안식일, 3번 모든 명절, 4번 금식. 2장 11절입니다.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12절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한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북이스라엘에서 주로 활동한 호세아 선지자, 그의 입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버리고 너희는 바알을 섬기지 않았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벌을 주겠다라는 여호와의 말씀이 바로 호세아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2장 11절에서 하나님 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닌 거, 모든 희락과 절기, 예, 맞습니다. 월삭과 안식일 맞고요. 모든 명절 맞습니다. 그러나 4번 이거 금식을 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5번 문제 정답은요, 4번 금식입니다. 네, 오늘 목요일 호세아 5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내일 금요일은 6번 문제부터 또 새롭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